매일 그대와 아침 햇살 받으며 매일 그대와 잠이 들고파 매일 주님과. 매일 그대와 오늘 살펴볼 말씀은 8월 18일 목요일 큐티인 말씀 중에서 출애굽기 18장 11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제 내가 알았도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하고. 아멘. 오늘은 나의 믿음은 나의 믿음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살펴본 것처럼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르비딤에서 반석에서 물이 나는 경험을 했고, 그리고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이 정말 간절한 기도로 승리를 경험했죠. 그래서 하나님이 계신가 계시지 않은가 의심의 땅이었는데 그 땅이 여호와는 나의 승리의 깃발, 여호와 니시로 그 이름을 변화시켰어요. 지금 그곳에 근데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아내하고 두 아들을 데리고 찾아옵니다. 하나는 게르솜이고 또 하나는 엘리에셀이죠. 그 아들 둘을 데리고 아내와 함께 장인이 모세를 찾아온 겁니다. 이유는 뭐냐면요, 1절에 나온 것처럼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해내신 모든 일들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듣고 그들이 찾아온 거예요. 여러분, 모세가 처음에 소명을 받을 때, 3장 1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모세가 애굽에서 도망치고 난 다음에 처가살이 하면서 40년 동안 모세는 장인 이드로의 양을 쳤습니다. 그때 모세는 참 별 볼 일 없는 인생이었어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일 때는 아무것도 손에 잡힌 것이 없어요. 내가 내 인생을 어떻게든 해보려고 아둥바둥 할 때는 40년 동안 노력한 결과가 장인의 양을 치는 것이 전부였어요. 그런데 이제 모세는 하나님께 붙들린 바 되어 내가 내 힘으로 무언가를 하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며 살아가니까 그제서야 하나님은 모세를 높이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장인 이드로가 찾아와서 모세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 모세에게 찾아오게 된 거죠. 여러분이 내가 내 힘으로 내 인생을 살아가려고 할 때는 40년 아니 10년 평생을 일해도 손에 남은 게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함께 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높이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여러분들에게 찾아오는 거죠. 왜요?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역사를 듣고 싶어서. 여러분들에게 누군가 찾아올 겁니다. 너의 삶 가운데 일하셨던 하나님, 도대체 어떤 분이냐? 나는 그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다. 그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이 순종할 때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듣고 싶은 자들이 몰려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이렇게 찾아온 거예요. 이드로가 찾아온 거죠. 그랬더니 8절에 보니까 모세가 어떻게 하나님이 일하셨는지 그 모든 일과 그 길에서 당한 어려움, 그런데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원하셨다는 것을 다 소상히 장인에게 말합니다. 그랬더니 9절 이드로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베푸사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을 기뻐하여. 무슨 말입니까? 믿음이 없었던 장인 이드로에게 믿음이 생기고 그 기쁨이 그 마음 가운데 충만해지는 거죠. 그러면서 10절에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장인의 입에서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마지막 11절 우리가 읽은 거죠. 뭐라 그랬습니까? 이제 내가 알았도다. 무슨 말입니까? 그전에는 믿음이 없었어요. 그런데 믿음이 이드로에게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모세의 믿음은 모세의 믿음으로 끝나지 않은 거죠. 모세의 믿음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바로 이드로의 믿음이 된 거예요. 첫 번째 아들 이름은 게르솜입니다. 3절에 보면 게르솜이 뭐라 그랬죠? 이방에서 내가 나그네가 됐다. 아무것도 없다. 그런데 둘째 아들 또 하나의 이름은 뭐라 그랬습니까? 엘리에셀. 내 아버지 하나님이 나를 도우사 바로의 칼에서 구원하셨다.
모세의 믿음은 장인 이드로의 믿음도 되었고, 그리고 자식들의 믿음이 되었고 가정의 믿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내 믿음은 내 믿음으로 끝나지가 않는 거죠. 내 믿음은 내 옆에 있는 누군가에게 또 다른 사람의 믿음으로 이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믿음을 잘 지키면, 하나님께 순종하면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일하시고, 그리고 반드시 나를 통해 그들에게, 믿음이 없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믿음을 심어주실 줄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체험은 여러분의 체험으로 끝나지 않고요. 또 다른 체험으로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통해 믿음을 지키는 한 사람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보통 야, 이거 나 혼자 믿음 지킨다고 이거 될까? 아니요. 어느 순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가정에서 때로는 공동체에서 높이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가족들에게 무시받는 경우들도 있죠. 믿음의 부모가 자녀들에게 무시받을 때도 있고, 또 믿음의 자녀가 부모의 눈에는 탐탁치 않아 보일 때가 있습니다. 또 직장에서 신앙생활하면서 또 동료나 또 상사에게 여러분들이 인정받지 못하는 광야와 같은 시간을 치낼지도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막 붙어있고 우리가 말씀 붙들고 승리할 때 어느 순간 하나님이 그들이 여러분들에게 찾아오게 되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자, 여기 보면 모세의 간증이라고 했습니다. 간증은 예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사전에서 기독교에서 쓰는 독특한 용어라고 말씀드렸어요. 체험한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세상에 불교나 다른 종교는 인생이 참 허무해서 덧없어서 인생이 무상해서 그들이 불교로 가고 다른 종교로 가죠. 그런데 기독교에서 신앙을 갖게 되는 모든 사람은 허무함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을 통해 그들의 인생이 바뀌고 그들은 믿음을 갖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모세의 인생을 한번 보세요. 왕자로 잘 나가다가 광야로 도망치고 그곳에서 나는 아무것도 아닌 40년을 일해도 장인 이드로의 양만 치고 있는 그 인생, 허무한 인생. 그런데 하나님 손에 붙들리니까 하나님께 쓰임받고 가정에서도 인정을 받는 거죠.
여러분 가정에서 여러분들 높이실 날이 있을 줄 저는 믿습니다. 가끔 그럴지도 몰라요. 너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뭐 하는 거냐? 믿음이 없는 부모님들은 이해 못할지도 몰라요. 그러나 어느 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일들을 듣고 여러분에게 찾아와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이야기를 듣고 믿음이 생기는 하나님이 이런 날 반드시 오게 해줄 줄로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들 가정에서 높이시고 직장에서 높이시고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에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귀히 쓰실 날, 그날이 반드시 올 줄로 저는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뭘까요? 그 하나님 붙들고 믿음으로 신뢰하며 내가 내 인생을 내 힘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붙들림 바 되어 살아가는 것. 그것이 가장 오늘 우리에게 중요한 핵심이라는 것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드로가 했던 말을 보세요. 이제 내가 알았도다. 여러분들 부모님, 또 때로는 자녀, 가정, 직장에서 이제 내가 알았도다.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는 걸 알았도다. 이 고백이 터져나오고 우리는 그 고백을 듣게 되는 그날이 반드시 오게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이 하나님께 붙어 있는 거죠. 여러분들 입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셨는지 간증거리가 나오고 그 믿음이 또 다른 믿음으로 이어지는 은혜가 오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귀하고 복된 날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세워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모세를 가정에서 높이셨던 것처럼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가정에서 높이실 줄로 믿습니다. 직장에서, 공동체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통로, 믿음의 통로, 믿음을 전파하는, 믿음을 전염시키는 하나님의 귀한 일꾼, 구속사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